오늘 경산의 대한송유관공사 유류 저장 탱크에서 폭발과 함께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은 3시간 만에 진화됐는데 근처에 민가와 야산이 있어 자칫 대형 재난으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문다애 기자입니다.
시뻘건 불길이 탱크 위로 치솟습니다. 오늘 오전 7시 50분쯤 경북 경산시 하양읍 대한송유관공사 유류 저장 탱크에서 폭발과 함께 불이 났습니다. 폭발 당시 탱크에 담겼던 휘발유만 250만 리터, 25톤 유조차의 약 80대 분량입니다. 사고 현장 옆에는 주택가와 야산이 붙어 있는 상황. 놀란 주민들이 긴급 대피에 나섰습니다.
바람이 안 불어가 그래도 천만다행이다. 막 전신은 나무잖아. 큰일 날 뻔했어요.
밖에 나와보니까 그 복사열로 이렇게 뜨거운 느낌이 얼굴에 확 느껴지더라고요.
불은 3시간 만에 꺼졌지만 비슷한 크기의 탱크 10여 대가 밀집해 있어 자칫 대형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유류 화재이기 때문에 일반 물로는 진압이 안 돼서 폼 액으로 해서 화재 진압을 했습니다. 기름 유출은 없습니다.
송유관공사 측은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탱크 위에서 휘발유 샘플 채취 작업을 하던 도중 발생한 정전기가 유증기를 만나 폭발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해도 되고 왔습니다. 작업을 이렇게 줄을 내리고 이렇게 움직이니까 그 이제 뭐 추정은 이제 뭐 사람이 움직이면 또 정전기 발생할 수 있으니까.
해당 시설은 규모가 기준에 미치지 못한다는 이유로 국가 중요시설에서 제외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탱크의 휘발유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한편 현장 감식을 통해 정확한 사고 원인과 안전수칙 준수 여부 등을 조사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문다애입니다.